네, 안녕하세요. 한미글로벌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미글로벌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한미글로벌이 연속적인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하며 상승세로 돌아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세력들도 지속적으로 물량을 좀 모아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한미글로벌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경기 침체 우려 속에 3대 지수 모두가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이 빠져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은 하이드로 리튬인데요. 리튬 플러스가 배터리급 최고순도 수산화 리튬의 생산을 위한 원료 투입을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리튬 플러스가 자회사로 두고 있는 하이드로 리튬이 금일 5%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19,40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19,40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이분 같은 경우도 항상 영상 감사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큰 수익 부탁드립니다. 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하이드로 리튬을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는 K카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5일에는 에너토크, 14일에는 KPX 생명과학, 13일에는 화일약품, 12일에는 대동스틸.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2배인 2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스윙 종목을 신청을 하셔서 제가 양지사를 좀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양지사 종목으로 120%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자, 우리 주주분들 연말인 만큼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하시고 따뜻한 한 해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셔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미글로벌로 돌아와서 한미글로벌이 연속 하락 속에 반가운 양봉의 캔들을 보여주며 약보합권으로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요. 자, 일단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보면 개인이 큰 폭으로 빠져나갔죠. 그러면서 그 물량을 외인이 받아주고 기관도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흐름, 그리고 연기금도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매매 동향적으로는 좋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stochastic 차트를 살펴보면, 자, 이 stochastic 차트를 살펴보면 침체 구간에서 이탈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월요일장에서 양봉의 캔들이 하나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이 구간에 뭐가 있죠? 21선과 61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해 횡보가 나와줄 수 있는데, 자, 만약에 이 구간에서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리기 위한 물량 매집 중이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고요. 이러한 횡보 중에서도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끊는 캔들의 시그널은 반드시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캔들의 시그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는 호재가 하나 있죠. 바로 한미글로벌이 네이버 세종 데이터센터 BCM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한미글로벌 관계자는 최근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시설의 최대 안정성 확보 및 효율적 관리를 위해 고객에게 차별화된 맞춤 컨설팅을 제공한다며 데이터 센터의 비상상황 발생 시 대비할 수 있는 위험 능력 대책 방안을 좀 수립하며 제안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엔 네옴시티 관련주로 좀 상승세를 보여줬죠. 자, 하지만 이번엔 네이버 세종 데이터 센터 BCM을 구축한다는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현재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바닥을 확인한 이 캔들에서 들어가셔서 반등이 나와주면 저항받는 캔들에서 일부 물량을 정리하시고 다시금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와주면 저항받던 구간을 뚫어주면 일부 물량 정리하시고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하는데요. 자, 근데 혹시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미글로벌이 바닥을 확인하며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이 상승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왜냐? 한미글로벌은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